자, 게임 해볼까?
자, 오늘 할 게임 더 파이널스 댕균이랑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!
아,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와!
어느 거 할래?
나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.
처음인가?
아, 완전 처음은 아니야. 베타 때 한번 해봤어. 대충 하는 방법은 알지.
가보자.
가보자. 이 댕균이 유리창에다가 얼굴 박네.
<laughs> 아니, 안 보여.
우리 탱커가 좀 잘하는 것 같아.
탱커 한번 따라가 볼까? 야, 좀 뭐가 있어 보이는데?
이 친구 길을 굉장히 잘 찾는데?
아야! 야, 아니야, 아니야, 내가 줘, 내가 줘, 내가 줘.
아! 어어어, 엥? <laughs> 나 부활시킬게, 여기 친구.
아니, 저, 뭐 하는 거야, 저거?
<laughs> 이따이 데스네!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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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야, 자나 힐 줄게.
오케이, 오케이. 나 올라간다.
오.
넣는 중, 넣는 중, 넣는 중. 육천 원 넣었다! 아!
내 뭔 소리야? <laughs> 야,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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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아예 떨어졌다, 떨어졌다, 떨어졌다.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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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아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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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오, nice.
오, shit.
꾹, 좋았어. 앞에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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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필인데? Nice. 잡았어, 잡았어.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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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하나 더 있지 않았나? 나 살게, 내가 살릴게. 이.
아, 에, 제세동기 nice. 이거 뭐야? 장전이 안 됐어.
아니, 이 새끼 살리도 또 죽네, 씨.
잠깐만. 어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수류탄 던져! 에이, 수류탄! 부활!
<laughs> 어, 너 검을 잘한다?
Nice! Carry. 만 원 들어갑니다. 슛.
저, 어, 뒤, 뒤, 뒤!
아, 살려줘! 아, 넣었다!
뒤쭉, 좋았어, 좋았어.
으아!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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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아!
저 새끼, 저 새끼 잡아!
아, 몰라!
좋았어.
아, 수류탄!
먹었다. 하나 더! 만 원, 만 원, 만 원, 만 원!
어, 잠깐만, 저거 따라가야지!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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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저 새끼 잡아!
여기 있다. 잡았어, 잡았어. 와, 뭐 돈이다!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가자, 가자, 가자. 돈 넣자, 돈 넣자.
예금 A에다 해야 되나?
아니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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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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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
와, 이거 뭐야!
와, 이 깜짝이야!
어, 넣어도 되지, 넣어도 되지.
어머줄게, 어머줄게, 어머줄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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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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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넣을게, 넣을게. 와, nice!
와, nice! 이거거든.
이거거든. 야, 댕균이 십사 킬이나 했는데?
어? 한 게 없는데?
전투 점수가 팔천 점인데?
아니, 뭐 별거 아닙니다. <laughs>
가보자, 이.
가자! 올라가는 곳이 어디야?
이거, 아, 여기 떨어지면 안 돼. 어디야? 여기 길이 어디야? 얘 또. <laughs>
뭐야? 대체 뭐야?
아, 삼만 구천 원인데? 잠깐만.
나간 거죠, 뛰어!
뛰어!
막아야 돼!
되나? 되나, 되나?
됐다, 됐다, 됐다! 우리 사천 원, 사천 원!
Nice!
됐다!
와, nice! 잘 달렸다.
와!
와, 삼만 구천 원을 어떻게 이겼노? 게임 쫄깃한 거 보소. 돼지 앞장서.
이야!
와, <laughs> 미친아. 나 저거에 두 번 맞아 죽어봤는데 개무서움.
와!
돼지, 돼지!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! 아이고!
내가 천 원 딱 넣으면 되는데? 이건 그냥 하고 올게. 쉬러 간다.
바, 바로 가자, 가자, 가자! 그냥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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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아니야, 바로 옆 건물, 바로 옆 건물, 바로 옆 건물.
바로 열어줄게!
오케이. 아, 안 열렸어. 잠깐만.
야!
뚫어. 들어가. 내려가.
내려가, 내려가!
필.
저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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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있어, 기다려봐! 잠시만 버텨봐!
안 돼.
<laughs> 잠시만. 어디갔어, 어디갔어, 어디갔어?
With a growing stock of coins, one team is almost
아, 이게 누구야?
<laughs>
bankrupt.
아, 나 진짜!
The other teams will need to play smart to guarantee a change in fortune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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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겼다.
됐다! 아, 와, 이거 빡세.
아, 미치겠네. 아, 개웃기네. 아니, 다른 애들 들어오지 말라고 점프대 설치해놨는데 댕균이가 제일 많이 탔네.
아,
<laughs> 아, 리얼 재밌다. <laughs> 개정신 없어.
어, 아, 그러니까.
<laughs> 일 층 내려갔다. 어, 잠깐만, 이거 괜히 든 것 같아.
아!
<laughs> 어,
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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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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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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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몸, 몸. <laughs> 괜찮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<laughs>
아, 어, 제 필, 나이스, 오. 어, 와, 우와, 야, 야, 어, 오, 우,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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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나이스! 어, 잘, 잘하는데? 잘하, 어, 감 잡은 것 같은데, 지금? 오! 뭐야?
어, 아무것도 안 보여. <laughs> 아, 잠깐만.
어, 뭐, 뭘 쏜 거야, 방금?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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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머머머!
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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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잡았어, 잡았어. 야, 또, 또, 야, 또 있다. 와, 씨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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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 안 돼.
<laughs>
야, 야, 댕균아.
어?
그, 그 아무 방송이나 들어가서 좀 데려와봐.
어, 이우양한테 물어볼까? 얘는 좀 그래도 아는 친구인데? 더 파이널스 할래? 여기 금사향 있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
방송 중이야. 어, 안녕?
하요 하요.
내가 방 팔게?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다시 초대주세요.
다들 뭐 하시나요? 저 아무나 상관없습니다.
너가 돼지해.
야, 돼지 할게, 그러면.
그래.
<laughs>
와, 밤 진짜 어둡다.
안 보이긴 해.
어, 앞에 사람.
바로 끝! 바로 끝!
나이스.
나이스!
갱균이 막을 거 없어?
Elimination.
자, 우리 거의 다 버텼어. 됐어.
이 새끼야!
아,
일로와!
됐어, 됐어, 됐어. 안 돼,
떨어졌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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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떨어진다. 뺏긴다, 뺏긴다, 뺏긴다.
야, 저 누가 먹냐? 빨리 막아.
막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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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!
나이스.
나이스.
지혜로!
아, 힐을 힐 해줄게.
아!
아, 아파.
어, 나 어디가, 나 어디가, 나 어디가.
아, 너무 아파요. <laughs>
뭐, 뭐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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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
아, 안 돼. 아.
나이스.
됐다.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됐어, 됐어. 어, 됐다.
휴.
이거 독가스 조심. 어, 독 버텨야 돼.
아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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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사람? 아, 그거 잡았다.
독. 독 조심해. 아래로 내려가.
할 수 있나, 댕균이?
아!
아, 까비.
아,
아!
아쉽다.
까비.
내 했어.
위에 조심.
어, 됐다.
하나 컷.
사장님 heal.
아!
아, 이거 cash out 안 된다.
아, 이거 끝났다.
어우, 안 된다. 아, 아까워.
까비.
까비!
아쉽네. 이거 돔 깔았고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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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방 후방 contact!
자, 우리 늦기.
후방 둘 후방 둘!
뒤 한번 맞고 들어오고 들어오고. 그렇지, 그거.
실한 실한 중.
이거 조금만 버티면 돼. 우리 다 버텼어. 됐어, 됐어. 이거 우리 뺏었어.
잡았어!
조금만 버티면 돼.
아니, 포탑이 두 개야, 이거 뭐야?
포탑 화이팅 포탑 화이팅 포탑 화이팅! 힐쿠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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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쿠타임!
포탑 세핑, 이렇게. 뒤에, 뒤에 사람, 뒤에 사람, 뒤에 사람.
뒤에 막고 있고.
Nice nice!
패션
Nice.
먹었다 먹었다 먹었다!
성공! 됐어, 됐어.
하나 처치. 아, 우와, 먹었어!
전멸해도 돼.
됐어!
Nice!
먹으면 됐어.
<laughs>
와.
와!
이거 버텼네.
이거였네!
진출!
Nice!
이거 막을 수 있나?
가능, 가능, 가능.
이거 왜 아무도 안 오지? 오케이, 그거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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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왔다. 중앙 하나 왔다.
시리 nice! 지리로 이기는데 nice!
못 막는, 못 먹는 중.
먹었나? 먹었다! Nice! 사 초, 삼 초, 이 초.
Nice. 됐다. 이 등
Nice, 이겼다.
이겼다!
올라왔고. 와, 이거 기적이었다.
휴.
아, 두 팀 있어. 색깔이 두 종류야.
Nice, nice, nice.
좀만 버티면 돼. 좀만 버티면 돼.
잡았어, 잡았어.
옥상에도 저기다. 내려, 뛰어내렸다. 그렇지. 우리가 더 아- 안전해. 누가 점령하려고 하면
Nice!
Nice, 먹었다.
오히려 우리가 됐다.
됐다 됐다 됐다.
시간 없다.
Nice!
아, nice.
Nice.
다, 다 왔다!
Nice.
Nice.
지금인가?
살릴 거야, 쟤네.
훔치고 있어.
점령 중, 점령 중. 우리 빨리 지원 가야 돼.
됐어, 훔쳤어.
Nice!
Nice.
Nice!
See that steal coming, Scotty, even as a former
와 nice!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됐어, 할 거 다 했다. <laughs> 우리가 먹었어, 할 거 다 했어.
Nice nice! 와 판단 좋았다. 좋았어?
필, 필, 필.
아, 뭐야.
아.
아니, 가스 데미지가 이래?
사장님 프랑스에 죽은 것 같은데?
Heal.
아, 씨.
아!
Nice 딘디.
아, nice.
아, 죽겠다, 이거. 이거 죽겠다. 살긴
아, 까비.
아!
뺏기고 끝나겠다.
안 돼.
졌다.
안 돼!
안 돼.
안 돼!
안 돼.
와, 저거, 저거 공격 당했으면
이걸 못 막았어.
아!
먹겠네.
아, 또 이중이야.
역전당했어. 일 초 차이로. 까비. 일 초만 더 버텼으면 되는 건데.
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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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 있을 걸.
아, 진짜, 아, 아깝다. 아, 나 꿈에 나올 것 같아. 아,
<laughs>
너무 아깝고.
아, 나 미칠 것 같아. 아, 화가 나, 그냥.
자, 즐게 맞아.
우리 이제 딜게임 하러 가자.
이,
애들 여기 있다. 바로 코앞에. 나이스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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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
Nice <laughs> nice nice nice.
나이스.
오, 뭐야? 와!
와! 와 막시 시작.
우리 이거 즐기만 온 거라서 그냥 싸우면 돼. 예금 신경 쓰지 말고.
칠천 원은 예금해야지! 넣었다! 어, 내 밑에 사람.
여기다.
반피, 반피, 댕균! 맞춰!
다시 안 맞아 거기.
맞춰! 맞춰, 필이야!
나이스. <laughs> 여기까지?
여기까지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, 들.
네, 수고하셨어요.